스크린 골프를 즐기는, 즐기는 인구가 연간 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에 발맞춰서 최첨단 기술로 무장한 스크린 골프장이요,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강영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보다 필드에 가깝게 더욱 생생하게 즐기려는 스크린 골퍼들의 눈높이에 맞춘 제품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스크린을 평면에서 삼면으로 넓힌 것은 기본, 이제는 라운드형으로 진화했습니다. 이른바 원통형 스크린 골프로 세 개의 프로젝터가 만들어내는 영상이 좌우 시야까지 채워줍니다. 그동안 아쉬운 점으로 지목됐던 퍼팅의 허전함도 실제 홀컵이 등장하면서 어느 정도 채워주고 있습니다.
아, 그 전에 삼면 스크린 골프가 나왔습니다만은 그거는 각으로 이루어진 삼면이었고, 지금 저희들이 개발한 삼면 스크린 골프는 라운딩으로 되어서 실제로 필드와 같은 현실감을 줄 수 있는.
영화 아바타를 표방한 본격 쓰리디 입체 스크린 골프도 등장했습니다. 마치 영화관처럼 쓰리디 안경을 쓰고 공을 치면 더 생생한 입체 화면 속으로 빠져듭니다. 그야말로 시각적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주로 공이 내 앞으로 날아오는 것 같은 카메라 연출. 그리고 이제 공이 떨어지는 쪽에 가서 카메라가 이제 다시 보게 되는 이런 효과가 들어갈 수 있겠죠. 필드에 간 것 같은 약간의 희열 또는 그 현장감, 이걸 본인한테 주기 때문에.
스크린 골프 업체 간 총성 없는 전쟁이 연일 이어지면서 시장 규모는 연간 일조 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MBN News 강영구입니다.